여로보암은 갑자기 왕이 된 사람입니다. 아히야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갑자기 여로보암을 찾아가서 네가 이스라엘 북지파, 북이스라엘 10개의 지파를 다스리는 왕이 될 것이다 라고 예언을 합니다. 그 말씀대로 약속이 성취되어서 북이스라엘의 왕이 된 사람이죠. 근데 하나님이 그에게 또 어떤 축복의 말씀을 주셨느냐 하면, 다윗의 길을, 믿음의 길, 다윗의 길을 네가 걸어가면 네 나라를 내가 견고하게 해주겠다. 네 왕위를 튼튼하게 하고 네 자손들이 계속 왕이 되도록 내가 복 주겠다라고 하나님께서 11장 38절에 그렇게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. 놀랍게도 여로보암이 왕이 되자마자 한 일이 있습니다. 황금 송아지로 우상을 만들고 그리고 제단을 만들고 우상 숭배한 거였습니다. 왜냐하면 불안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. 스스로 생각하기를 그랬어요. 스스로 생각하기, 불안한 마음이 들어오는 거예요. 하나님의 말씀을 떠올리고 그 말씀을 붙잡은 게 아니라 인간의 방책을 의지했다라는 거예요. 우리가 살면서 불안에 시달릴 수가 있습니다. 근데 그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여러분 무엇입니까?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는 일인 줄로 믿습니다. 우리의 불안 해소를 위해서, 아니면 내 욕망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는 스스로 우상을 쌓아 올릴 때가 있습니다. 여러분에게는 그런 우상 없으십니까? 내 욕망을 채우기 위한 금송아지 우상이 여러분 없으십니까? 내 불안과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내 스스로 쌓아올린 화려한 제단은 없습니까? 여러분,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. 그래서 여로보암의 별명이 뭔지 아십니까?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. 성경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은 불순종과 타락과 불신앙의 대표적인 대명사가 되어버려요. 하나님 여러분이 잘 되길 바라고 여러분이 더 행복하길 바라고 더 풍성하길 바라는 것이 하나님의 계획입니다. 그러므로 여러분, 우리가 불안하고 두려운 세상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. 그게 여러분 무엇입니까? 이 요동치는 세상에서 20절에 얘기하죠. 내 영혼의 닻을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약속에 굳게 뿌리내리는 겁니다. 하나님의 말씀에 내 영혼의 닻을 내리면 요동치고 물결치는 세상 가운데 우리 흔들리지 않게 될 것이고 우리들이 안심할 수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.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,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지성소 아니잖아요. 그곳까지 가서 내 영혼의 닻을 내린다는 거예요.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내 영혼의 닻을 내릴 때 내가 안심할 수 있게 된다. 그 얘기를 하는 것이죠. 근데 어떻게 내가 내 영혼의 닻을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 앞에 정초시킬 수 있습니까? 20절에 나와 있어요. 예수님 때문에. 우리 앞서가신 예수님 때문에 그 일이 가능하게 되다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, 멜기세덱의 제사장은 얘기하는 게 뭡니까? 인간 제사장이 실패하는 거예요. 인간 제사장은 뭐죠? 율법을 얘기하잖아요. 율법으로 우리를 구원하지 못한다는 거예요. 그리고 여로보암이 자기 임의대로 자기 마음대로 쌓아올린 우상의 제단도 무너질 것이고, 레위 지파를 통한 율법의 제단도 무너지게 될 것이고, 우리를 구원하는 궁극적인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구원받게 될 것이다. 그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